그날 세상을 바꿔줄 버튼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전 아무 생각 없이 그걸 눌렀습니다. 미친 짓이었죠. 근데 그 순간 이상하게 단 하나의 생각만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이대로는 안 돼. 라는 그 생각만요.
이 버튼을 누르면 세상은 네가 원하는 모습으로 바뀌어.
그 문장을 처음 본 순간 제 심장이 잠깐, 진짜 딱 잠깐 멈췄던 것 같았어요. 장난이겠지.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어요. 요즘 유행하는 바이럴 마케팅? 아니면 몰래카메라 같은 거? 근데 주변을 아무리 둘러봐도 사람도 없고 카메라도 없고 심지어 그 골목 자체가 낯설었어요. 여긴 분명 회사 근처인데 이상하게도 그 자판기 평소엔 본 적도 없었거든요. 비는 억수같이 쏟아졌고 저는 우산도 없이 퇴근길에 젖은 구두를 질질 끌고 걷고 있었어요. 신발 안엔 빗물이 찰랑거리고 셔츠는 몸에 착 달라붙었고 지갑은 텅 비어 있었어요. 그날 하루는 정말 최악이었어요. 회사에선 또 상사한테 깨지고 점심도 제대로 못 먹고 지하철에선 우산 없다고 눈치 주는 사람들 사이에 끼어 있다가 아, 진짜 인생 왜 이러냐. 그 생각만 반복하던 찰나였죠. 그런데 그 골목 한복판에 낡고 빛바랜 자판기 하나가 조용히 서 있었어요. 세상에 단 한 대뿐인 것처럼 그렇게 조용히요. 그리고 딸깍 소리와 함께 자판기 안에서 작은 검은 상자 하나가 툭 하고 떨어졌어요. 저는 이끌리듯이 그 상자를 풀었어요. 상자에는 단 하나의 빨간 버튼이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버튼 옆면에는 하얀 글씨로 또렷하게 새겨진 문장 하나가 보였어요.
이 버튼을 누르면 세상은 네가 원하는 모습으로 바뀌어.
그 말이 농담처럼 들려야 하는데 저한텐 이상하게 절박하게 들렸어요. 정말로 누군가가 제 귀에 대고 속삭이는 것 같았어요.
너 지금 지쳤지? 바꾸고 싶지 않아. 누르기만 하면 돼.
그 말들이 그 버튼에서, 아니, 제 안에서 계속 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전 잠깐 이 버튼이 진짜라면, 진짜 바뀌어버린다면 어떻게 될까? 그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제 손가락은 어느새 그 버튼을 누르고 있었어요.
아무도 몰랐어요. 솔직히 저도 몰랐거든요. 저라는 사람이 세상에서 얼마나 작게 존재하고 있었는지. 아니, 애초에 존재한다고 말할 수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회사에선 이름도 불리지 않았거든요. 그냥 거기 누구 하면 그게 저였어요. 회의 시간에도 제 말은 시작도 못하고 끊기기 일쑤였어요. 이런 식으로요. 그 부분에 대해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됐고, 거기 옆에 오대리가 말해봐봐.
제 의견은 늘 시작도 못하고 허공에 흩어졌어요. 퇴근하고 돌아오는 집은 반지하. 창문은 아예 열리지도 않았고 벽에 피어있는 곰팡이는 그냥 이 집의 벽지 같았어요. 냄새요? 쿰쿰한 게 아니라 축축하게 스며들어 있는 냄새인데 그 냄새가 제 몸에도 밴 것 같았고요. 통장엔 월급이 들어오긴 해요. 근데 그날 바로 나가요. 월세, 공과금, 카드값, 그리고 편의점 도시락 하나. 진짜 어떤 날은 삼각김밥 하나 들고 계산대 앞에 섰는데 카드 잔액이 부족하다는 메시지가 뜨는 거예요. 그거 진짜 아무렇지 않은 척하려 해도 눈물이 저절로 차오르더라고요. 그래서였을까요? 그날 그 자판기 앞에서 그 버튼이 유난히 따뜻해 보였어요. 검은 상자에 담긴 딱 하나의 버튼인데도 이상하게 온기가 느껴졌어요. 말도 안 되죠? 맞아요. 진짜 어이가 없을 정도로 말도 안 돼요. 근데 이상하게 그때는요, 그게 희망 같았어요. 누군가가
괜찮아. 너 오늘 고생했어.
하고 등 한번 토닥여준 것처럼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눌렀어요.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진짜 별거 아니었어요. 내일은 비 안 왔으면 좋겠다. 그게 전부였어요. 정말 딱 그 생각 하나만 하고 버튼을 눌렀어요. 처음 바뀐 건 정말 아주 작고 정말 너무 사소했어요. 다음 날 아침이었죠. 눈을 떴는데 창밖이 맑은 거예요. 햇살이 창문을 비치고 있었고 골목에 쏟아지던 비는 어디 갔는지 바닥도 말라 있었어요. 기상청은 분명 말했거든요. 하루 종일 장대비 쏟아진다고. 심지어 전날 저녁 뉴스에서도 퇴근길엔 우산 필수라고 했어요. 그런데 하늘엔 구름 하나 없었어요. 처음엔 우연이겠거니 했어요. 날씨 오버하는 거 흔한 일이니까요. 근데 그 다음 날 회사 가는 길이었어요. 지하철 안에서 습관처럼 버튼을 꺼내서 살짝 눌렀어요.
오늘은 제발 상사한테 혼나지 않게 해줘. 딱 그 생각 하나만 하고 그리고 도착했는데 글쎄 그 상사가 평소엔 늘 인상 쓰고 말끝마다 꼬투리 잡던 그 인간이 갑자기 웃으면서 이러는 거예요.
어이, 오늘 고생 많았어.
미쳤죠. 진짜 등골이 쭉 하고 식더라고요. 그 순간 머릿속이 얼어붙었고 손끝이 차가워졌어요. 버튼이 진짜 되는 건가? 뭐야 이거. 이게 그냥 기분 탓? 아니면 내가 뭔가를 건드린 건가? 그때부터는 이제 진짜 대놓고 눌렀어요. 복권 당첨되게 해줘. 그리고 며칠 뒤 로또 번호를 확인하는데 이 등, 일 등 바로 아래 이 등이었어요. 내가 자주 쓰는 숫자도 아니고 딱히 의미 있는 번호도 아니었는데 손에 쥔 당첨용지 보고 있으니까 현실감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그 순간부터 제 세상은 조금씩 틀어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정말 사소했죠. 매일 아침 지옥 같던 출근길, 숨도 못 쉬게 꽉 찬 전철 안에서 한 칸에 몇백 명이 우겨넣어진 듯한 그 고통 속에서 딱 하루 참다 못해 버튼을 눌렀어요. 자리 좀 비게 해줘. 그리고 다음 날 눈을 의심했어요. 평소엔 숨 막히게 밀려들던 인파가 기적처럼 자리가 텅텅 비어 있었어요. 앉아서 출근했어요. 그 답답하던 칸 안에서 다리 꼬고 앉아서 커피까지 마시면서요. 그날은 하루 종일 기분이 붕 떴었죠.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평생 원망해왔던 그 상사였어요. 말끝마다 비아냥대고 매일 아침 회의는 폭언이 기본이었던 그 인간. 그날 아침엔 버튼을 꾹 누르면서 생각했어요. 오늘 기분 좋게 해줘. 그랬더니 그 인간이 회의실에서 커피를 직접 타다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내 앞에 웃으면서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오늘도 파이팅.
그 말을 들은 순간 소름이 끼쳤어요. 그리고 진짜 이상한 건 내가 몇 년째 짝사랑만 하던 그 사람이었어요. 말도 제대로 못 붙여봤고 에스엔에스에 좋아요 한번 눌렀다가 지운 적도 있었던 그 사람. 근데 갑자기 저한테 먼저 메시지를 보냈더라고요.
요즘 자꾸 생각나. 이상하지?
그 문장 하나에 숨이 멎는 줄 알았어요. 휴대폰을 들고 몇 분 동안 멍하니 서 있었죠. 그 순간 확신했어요. 이 버튼 진짜구나. 그리고 그 다음부턴 버튼을 누르는 게 일상이 됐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은 뭘 바꿀지부터 고민했어요.
짜증나는 사람, 귀찮은 일, 내일 있을 스트레스 받는 회의까지 버튼 하나로 전부 세팅했어요. 오늘은 상사 출장 가게 해줘. 그랬더니 바로 그날 아침 상사 휴가 공지가 떴고, 회의 발표는 내 대신 다른 사람이 하게 해줘. 그랬더니 담당자 명단이 바뀌었고, 비 올 것 같으니까 딱 출근할 때만 햇빛 쨍하게 해줘. 그랬더니 아침엔 햇살, 집 도착하니 폭우가 쏟아졌어요. 심지어 어느 날은 이런 일도 있었어요. 회식이 잡혔는데 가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버튼을 누르면서 생각했어요. 그냥 아예 다 취소되게 해줘. 그랬더니 그날 저녁에 회식 장소였던 식당에서 화재가 났다는 뉴스가 떴어요. 크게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자연스럽게 모임은 무산됐죠. 그 순간 제 머릿속에서 뭔가 딸깍하고 깨지면서 기분이 날아갈 것 같았어요.
이 정도면 나 지금 세상 위에 서 있는 거 아니야? 신이 있다면 지금의 나는 그보다 위야. 신보다 위라고.
모든 게 내 뜻대로 흘러갔고 모든 사람이 내 장난감처럼 움직였어요. 상황도 감정도 심지어 모든 사람의 마음까지 다 제 맘대로 움직였어요. 그게 진짜 웃기면서 신나고 재밌었어요. 계속 재밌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바꾸고 또 바꿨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상하게 짜릿함이 사라져갔어요. 처음엔 진짜 세상을 통제하는 느낌이 들었는데 나중엔 그냥 버튼을 누르면서도 무덤덤해졌어요. 오늘도 상사 기분 좋게 해줘. 좋아하는 사람은 여전히 나한테 빠져있게 해줘. 오늘 하루 평온하게 지나가게 해줘. 그렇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한 달쯤 되었을 때였나? 문득 내가 뭘 위해 살고 있는 걸까? 그런 생각이 스치더라고요. 분명 모든 걸 가졌는데 그 어떤 것도 갖고 있는 느낌이 들지 않았어요. 처음에 버튼으로 세상이 바뀌었을 때 그때 내 안에서 들끓었었던 희열, 그리고 내가 세상을 바꾸면 바꿔진다는 그 통쾌한 기분, 그 짜릿함. 근데 그건 언제부턴가 조용히 정말 소리도 없이 사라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믿기지 않은 일이 벌어졌어요. 감정이 사라진 거예요. 정확히 언제부턴지 기억이 안 나요. 아니, 그걸 느끼는 감각 자체가 이미 희미해졌던 것 같아요. 그냥 이상했어요. 사람들이 웃고 있었거든요.
바로 옆에서 즐겁게 웃고 있었는데, 근데 그 웃음소리가 허공에 탁 부딪히고 뚝 떨어지는 소리처럼 들렸어요. 가볍고 무게 없는 웃음소리가 마치 바닥에 부서지는 것 같았죠. 그리고 좋아하던 사람이 내 눈을 바라보며 하는 말이,
사랑해.
근데 그 말이 연극 대사 같더라고요. 진심이 아니라 누가 써놓은 문장을 그 사람이 따라 읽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는데 사람들은 감동을 받아 다 훌쩍이는데 저는 그냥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정말 아무런 느낌 없이 그 장면에서 저만 틀어진 채 박혀있는 느낌이었어요. 누가 소리를 질러도 욕을 해도 화를 내도 제 안에서는 아무것도 요동치지 않았어요. 심장이 그냥 꺼진 것 같았어요. 물론 기쁜 일도 있었어요. 승진도 했고 축하도 받았고 칭찬도 들었고 관심도 받았죠. 근데 그 말들이 다 메아리처럼 들렸어요.
축하해. 너 정말 대단해.
텅 빈 동굴 안에서 울리는 소리처럼 멀고 멍청하게 튕겨나가는 느낌이었어요. 왜냐면 그 말들이 다 진심이 아니라는 걸 제가 너무 잘 아니까요. 버튼 하나로 만든 세상에서 누가 날 진짜로 좋아하고 누가 진짜로 웃고 있는 건지 그걸 모를 리가 없었거든요. 어느 날은 화장실 거울을 봤어요. 거기에 비친 사람이 저인데 저 같지가 않았어요. 어딘가 기분 나쁘게 낯설고 무섭게 텅 빈 얼굴, 눈도 입도 표정도 있는데 그 안에 내가 없었어요. 그제야 깨달았어요. 이건 감정이 죽은 게 아니었어요. 그냥 제가 스스로 직접 꺼버린 거였어요. 처음엔 짜증을 없앴고, 그 다음엔 슬픔을 없앴고, 그 다음엔 무서움, 설렘, 질투, 미움, 환희, 희열. 그 모든 게 귀찮았고 불편해서 그래서 버튼으로 지웠어요. 그리고 버튼으로 피했고 또 버튼으로 덮었어요. 근데 그게요. 그게 인간이었더라고요. 그 감정들이 있었기에 내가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았던 건데 지금의 나는 그저 속이 텅 빈 껍데기였어요. 그 누구도 심지어 나 자신조차도 믿을 수 없는 외형만 남은 껍질. 그제야 처음으로 조금 무서워졌어요. 이 버튼이 세상을 바꾸는 게 아니라 사실은 저를 바꾸고 있었어요. 그리고 제 마음을 없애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버튼을 멈춰봤어요. 딱 하루만 아무것도 바꾸지 말자. 버튼도 상황도 사람도 그냥 원래대로 있는 그대로 사람처럼 한번 살아보자 결심했어요.
솔직히 처음엔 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힘들어도 그게 진짜 사는 거라고 그렇게 믿었어요. 근데 지옥이었어요. 아침에 눈 떴는데 핸드폰 배터리 일 퍼센트, 충전기는 고장, 부랴부랴 일어났더니 시계는 이미 출근 시간, 지각 확정. 지하철은 고장나서 멈춰 있었고 밖에는 비가 쏟아지는데 우산은 없었어요. 할 수 없이 비 맞고 택시 잡는데 삼십 분을 기다려도 안 잡히고 겨우 편의점에서 커피 하나 들고 나왔는데 손에서 미끄러져서 바닥에 와르르. 컵은 깨지고 커피는 바지에 쏟아지고 회사 도착했더니 상사는 문 열자마자 고함부터 지르고 회의 시간엔 실수하는 바람에 상사가 회의실에서 면박 주고 덕분에 전 직원 앞에서 말 그대로 공개 망신당하고 점심시간엔 도시락 엎었고 복사기는 문서 먹어버리고 퇴근길엔 누가 어깨를 퍽 치고 지나가면서 욕을 하더라고요. 아무 이유도 없이요. 그날 하루 진짜 한순간도 숨 돌릴 틈 없이 안 되는 일만 계속 터졌어요. 근데 진짜 이상했던 건 그날 밤이었어요. 집에 겨우 도착해서 불도 안 켜고 그냥 이불 뒤집어 쓰고 가만히 누워있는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갑자기 아무 이유도 없이 그냥 주르륵 눈물이 흘렀어요. 짜증나서? 억울해서? 속상해서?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 감정이요. 따뜻했어요. 진짜 오랜만에 느껴보는 살아있는 기분이었어요. 숨이 막히고 목이 뜨거워지고 심장이 진짜 오랜만에 툭툭 뛰는 것 같았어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아, 이거였구나. 이게 사람이었구나. 이게 살아있는 거였어요. 다음날 아침에 조용히 그 버튼을 꺼냈어요. 서랍 안에 가장 안쪽에 밀어 넣어뒀던 그 상자를 천천히 꺼내서 손바닥 위에 올려뒀어요. 작고 반짝이는 금빛 상자가 처음엔 황금 열쇠 같았죠. 세상을 내 뜻대로 바꿀 수 있는 유일한 권한, 전능함의 증표. 그 유혹이 얼마나 달콤했는지. 하지만 지금은 그게 독이 든 사과처럼 보였어요. 겉은 여전히 빛나는데 속은 천천히 조용히 저를 갉아먹고 있었어요. 그동안 얼마나 많은 걸 바꿔왔는지 그 모든 순간들이 머릿속을 스치듯 아프게 흘러갔어요. 좋아하던 사람의 따뜻한 눈빛, 회사에서 칭찬받던 날들, 복권에 당첨되고 통장에 숫자가 올라가던 안도감. 근데 그 전부가 가짜였다는 걸 알았어요.
그 순간이, 그 감정이 내가 만든 허상이었다는 거. 그리고 가장 뼈아픈 깨달음은 이거였어요. 진짜 문제는 세상이 아니었어요. 저였어요. 힘든 현실을 견디지 못한 상처 많은 마음. 현실을 바꿔야만 버틸 수 있었던 약하고 지친 마음. 비틀리고 억눌리고 아무도 몰라주는 외로움 속에서 그냥 도망치고 싶었던 거예요. 그동안 바꿔야 했던 건 회사가 아니고 사람들이 아니고 돈이나 성공도 아니고 그 속에서 상처받은 나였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버튼을 눌렀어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말했어요. 다시 원래대로 돌려줘. 그 순간 버튼이 조용히 스스로 꺼졌어요. 그날 이후 버튼은 다시는 켜지지 않았어요. 누르려 해도 반응이 없었고 빛나던 불도 꺼졌어요. 저는 그 버튼을 조용히 흙 속에 묻었어요. 손으로 땅을 파고 상자를 넣고 흙을 덮고 그 위에 앉아서 한참을 가만히 있었어요. 그렇게 모든 게 끝났어요. 그리고 다음 날 다시 현실이 시작됐어요. 지하철은 여전히 지옥 같았고 상사는 틱틱거렸고 출근길엔 비가 왔고 우산은 또 없었고 짜증나고 힘들고 어깨는 무겁고 한숨도 절로 나왔지만 그런데 그 모든 게 진짜였어요. 내가 만든 게 아닌 내가 생생하게 겪는 진짜 인생이었어요. 회사에서 실수했을 땐 머리 숙이고 죄송하다고 했고 어느 날은 칭찬을 받았고 밤새 야근하고 돌아오는 길엔 편의점 앞 벤치에 앉아서 삼각김밥 하나로 저녁을 때웠어요. 눈물 나는 날도 있었고 혼자 웃긴 날도 있었어요. 그리고 가끔은, 정말 가끔은 그 버튼이 생각났어요. 딱 한 번만, 딱 오늘 하루만 바꿀 수 있다면 하는 그 유혹이 가슴 한켠을 슬쩍 건드릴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전 예전의 저를 떠올렸어요. 무표정했던 거울 속의 내 얼굴, 감정이 죽은 껍데기 같던 시간들, 심장이 꺼진 것 같았던 밤들, 그리고 다시 지금의 나를 바라봤어요. 실수하고 혼나고 슬퍼하고 소리 지르고 울다가 웃는 살아있는 나, 숨 쉬고 뛰고 느끼고 있는 나. 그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 나는 이제 이 감정을 절대 바꾸고 싶지 않아요. 비록 세상은 바뀌지 않았지만 내가 바뀌었거든요. 이제 버튼 없이도 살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에게 묻고 싶어요. 만약 당신에게도 그 버튼이 주어진다면 하루에 단 한 번 세상에 어떤 것이든 바꿀 수 있다면 당신은 버튼을 누르시겠어요? 혹은 무엇을 바꾸고 싶으신가요? 근데요, 정말로 바꿔야 하는 건 세상일까요? 아니면 그걸 바라보는 당신의 마음일까요? 버튼 하나로 세상이 모두 내 뜻대로 바뀐다면 상처받을 일도 불안해할 일도 없어지겠죠. 선택하지 않아도 되고 결정에 책임질 필요도 없을 거예요. 하지만 그 순간 우리 마음속에서 살아있는 이유는 사라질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살아간다는 건 뜻대로 되지 않는 세상 속에서 감정에 치이고 사람에 부딪히고 그래도 끝까지 내 마음을 붙잡는 일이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그 힘든 하루도 어쩌면 살아있다는 증거일지도 몰라요. 당신의 하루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세요. 댓글로 당신의 마음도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감사합니다.